팔풍에 침해당하지 마라. 불법은 신심을 방해하는 여덟 가지 작용으로서 팔풍을 설합니다. 이번 주제에서는 이러한 팔풍을 장마라고 받아들여 흔들리지 않는 불퇴전의 신심을 관찰하는 것이 보살의 경애라는 점을 나타냅니다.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바람은 강하게 분다. 산 중에 산, 히말라야, 산 꼭대기에는 언제나 격렬하게 바람이 불어온다. 어느 통계에 따르면 히말라야는 겨울에 영하 사십 도까지 기온이 내려가고 때때로 초속 백 미터가 넘는 몹시 차갑고도 매서운 바람이 휘몰아친다고 한다. 하지만 산중의 왕인 히말라야는 그 어떤 바람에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당당히 우뚝 솟아있다. 히말라야처럼 팔풍에 미동도 하지 않고 유유하게 끝까지 살아가라. 이것이 불법의 가르침이다. 팔풍은 불도 수행의 불을 끄려고 한다. 어서에는 이렇게 씌어있다. 현인은 팔풍이라 해서 팔종의 바람에 침해당하지 않음을 현인이라 하느니라. 이, 쇠, 회, 예, 칭, 기, 고, 낙, 이니라. 대강의 뜻은 이가 있어도 기뻐하지 않고 쇠퇴함을 한탄하지 않는 것 등의 일이니라. 이 팔풍에 침해당하지 않는 사람을 반드시 천은 수호하실 것이로다. 현인이란 팔풍이라는 여덟 가지 바람에 침해당하지 않는 사람을 말한다. 팔풍은 이, 쇠, 회, 예, 칭, 기, 고, 낙이다. 대략 그 의미를 말하자면 이익이 있어도 기뻐하지 않고 손해를 보아도 한탄하지 않는 것 등이다. 이 팔풍에 침해당하지 않는 사람을 제천선신이 반드시 지키신다. 사람들이 바라고 구하는 사수는 요컨대 이, 여러 가지 이익을 얻어 윤택해지는 것, 예, 세간에서 받는 칭찬, 명예, 칭, 사람들에게서 상찬받는 것, 낙, 심신이 즐거운 것을 말한다. 또한 사람들이 싫어하고 피하는 사위는 요컨대 쇠, 여러 가지 손해를 보는 것, 회, 세간에서 받는 명예롭지 못한 평가, 비난, 기, 사람들에게서 비난을 받는 것, 고, 괴로워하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것에 마음이 흔들려 불도 수행을 그만두면 안 된다는 가르침이다. 팔풍을 설한 어느 불전에는 이렇게 씌어있다.
그 마음이 굳고 부동함이 예를 들면 수미산과 같다. 팔풍에 침해당하지 않는 보살의 마음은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다. 예를 들면 수미산, 고대 인도의 세계관에서 세계 중심에 있는 큰 산과 같다. 보살이란 현실 사회의 한복판으로 일부러 뛰어들어 사람들을 구제하는 용자이다. 그 보살의 인격은 어떠해야 하는가? 석조는 마음이 팔풍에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고 설했다. 그야말로 학회원 여러분의 모습이다. 자담회와 여러 학회 활동은 이해관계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누가 칭찬해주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욕설을 듣고 고생을 하면서도 사람들을 위해, 법을 위해, 사회를 위해 엄연히 행동하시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존귀한 현대보살의 모습이다. 대성인은 팔풍에 침해당하면 안 된다. 팔풍에 침해당하지 않는 사람이 현인이고 그 사람을 제천선신이 반드시 지킨다고 말씀하셨다. 왜 창가학회가 이토록 끊임없이 대난을 받으면서 어떻게 일본 제일, 세계 제일로 크게 발전할 수 있었는가? 그 까닭은 여러분이 성혼대로 팔풍에 침해당하지 않고 올바른 신심을 관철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제천에게 엄연히 수호받는 것이다. 도다 선생님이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다. 칭찬받았다고 기뻐할 일도 아니고 욕설을 들었다고 놀랄 일도 아니다. 우리 신앙은 오로지 한결같은 신앙이어야 한다. 앞으로도 우리는 그 어떤 팔풍에도 흔들리지 말고 영원 불멸의 창가의 산을 더욱더 당당히 구축해가지 않겠는가. 산 중의 산, 세계 제일의 히말라야처럼. 이겨내지 못할 고난은 없다. 이번 주제에서는 강성한 신심이 있으면 어떠한 고난도 부처의 경외를 열기 위한 시련으로 바꾸어 크게 이겨낼 수 있다고 명쾌하게 나타냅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어서에서 사람의 마음이 견고하면 제천선신의 가호도 반드시 강하다는 법리를 가르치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당신을 위해 하는 말입니다. 이전부터 당신의 깊은 신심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한층 강성하게 신심을 하기 바랍니다. 그때는 더욱더 제천선신인 심나찰려의 수호도 강해지리라고 생각하십시오. 어서 천이백이십이 쪽 통해. 이제까지 어떠했느냐가 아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하느냐이다. 지금까지 이상으로 강성한 신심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그 사람을 모든 제천선신이 반드시 지킨다. 삼류 강적이 나타나는 것도 삼장 삼화가 다투어 일어나는 것도 모든 고난은 자신의 신심을 시험하기 위해서이다.
모두 불계의 생명을 열기 위해 필요한 일이다. 그러므로 한층 더 신심을 강하게 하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강성한 신심이 있는 한 이겨내지 못할 고난은 없다. 대성인은 오로지 묘법을 일심으로 믿는 사람은 반드시 어본존의 보탑 안에 들어갈 수 있다. 어서 천이백이십이, 천이백사십사 쪽 취이라고 말씀하셨다. 남묘 호렌게큐 어본존을 수지하고 광포로 나아가는 우리는 어디에 있어도 어떤 환경에 처해도 부처의 세계, 즉 행복의 궁전에 들어갈 수 있다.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는 없다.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성훈에 이런 말씀이 있다. 아무리 강적이 겹치고 더해도 결단코 퇴하는 마음 없을지어다. 두려워하는 마음 없을지어다. 어서 오백오 쪽. 퇴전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러한 종조 니치렌 대성인의 엄명을 깊이 명심해야 한다. 감사합니다.